예, 안녕하십니까. 리베라또입니다. 오늘은 비티이 쓰리디 공간 미디어 영상쇼 제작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영상물이죠. 일월 이십구일 날 제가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 자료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자료실이 있습니다. 자료실에서 이백십육 번을 다운받아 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티를 열겠습니다. 빈 슬라이드를 삽입하겠습니다. 삼십 초를 주겠습니다. 그래서 프레임을 하나 어, 삽입을 하고 이름을 A A A A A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미지를 하나 가져와서 크기를 삼십으로 주고 속성에 들어가 가지고 테두리를 일로 줍니다. 애니메이션 가가지고 자, 이 이미지를 넉 장을 복사를 합니다. 복사해서 들어넣기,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이미지를 네 개를 배치를 시키기 위해서 이름을 각자 정해야 되겠어. 그래서 위에 두 개를 갖다가 위에 있기 때문에 위, 위, 좌, 위쪽에 좌측이라고 해. 그 다음에 위, 우 이렇게 하고 이걸 아래, 좌, 아래 좌측에 있다고. 아래, 우. 예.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무렇게나 정해도 됩니다. 이대로 따라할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서 앵커 포인트 있죠. 중앙정렬, 중앙정렬을 옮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마우스 포인트를 가운데, 중앙정렬 가운데 대고 샵 키를 누르면 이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변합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요렇게 옮기면은 여기에 수치가 자동으로 변하죠. 이미지는 옮기지 않고 수치만 변합니다. 또 그런 방법이 있고, 하나는 수치를 옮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수치를 옮기려면은 왼쪽으로 옮기려면은 플러스 백을 입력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수치를 중앙정렬 수치는 반대를 작동합니다. 마이너스 오른쪽으로 옮기려면은 마이너스를 줘야 되고 왼쪽으로 옮기려면은 플러스를 입력해야 됩니다. 요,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계십시오. 자, 그러면 위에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걸 왼쪽으로 옮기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죠? X를 플러스, 그죠? 왼쪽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왼쪽으로 옮기면 이렇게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위로 올리려면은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가 되겠죠. 위에는 플러스, 반대로 한다니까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음 이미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좌측 우측으로 옮겨야 되니까 중앙정렬을 마이너스 백, 그죠? 위로 올려야 되니까 플러스 백. 이해가겠습니까? 다음 아래 아래 이거는 왼쪽으로 옮겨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중앙정렬이 플러스 백, 그죠? 아래로 내려야 하니까 마이너스 백, 그렇죠? 요거는 좌측으로 오른쪽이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백. 다음 밑으로 내려야 되니까 마이너스 백 이렇게 되겠죠. 방금 제가 한 내용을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어, 수치 입력은 반대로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진을 바꿔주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바뀌었죠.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은 키프레임 에디터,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위에 이미지를 지정하고 아래 이미지를 샵 키를 누르고 이렇게 지정하면은 키프레임 에디터가 나옵니다. 여기서 항상 영상을 편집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하면은 굉장히 힘이 드니까 영상 편집창, 프로세서도 마찬가지죠. 키프레임 에디터에서 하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마우스를 대면 절대 안 되고 이 키프레임 에디터에서만 마우스를 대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복제합니다. 자, 이걸 네 개를 복제를 합니다.
자, 복제. 복제가 됐죠. 이 상태에서 약 오 초에서 애니메이션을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복제해 가지고 애니메이션 들어가서 밑에 내려오면은 키프레임 시간이 있죠. 이걸 오 초를 입력해 줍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복제해서 이렇게 당겨줍니다. 이렇게 복제해서 당겨주고 또 복제해서 당겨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애니메이션을 줘야 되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회전, 회전 여기도 반대로, 반대로 입력해야 되죠. 왜냐면 키프레임을, 아, 저 중앙 정렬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앞으로 휘어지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Y를 사십을 줍니다. 어, 아니, 위에서부터 해야 되겠네요. 자, 죄송합니다. 이를 지정하고 이를 사십. 오늘 땡겨오죠. 다음 요쪽 거는 오른쪽에서 마이너스 사십이 되겠죠. 마이너스 사십. 다음 밑에 거, 어, 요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사십. 그죠? 여기는 마이너스 사십 되겠죠. 마이너스 사십. 수치입력이 잘 안 되네요. <laughs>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자, 이 상태에서 복제를 합니다. 복제, 이렇게 복제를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복제를 하고, 요거 다시 복제를 합니다. 자, 이번엔 오 초를 썼기 때문에 요거는 십 초로 가야 되겠죠. 십 초. 이렇게 십 초를 갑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복제를 합니다. 그래서 복사 이렇게 당겨주고, 또 복사 이렇게 키를 당겨줍니다. 자, 이번에는 어, 많이 휘어야 되겠죠. 여기 가서 이걸 제일 위에서부터 팔십 많이 휘어지죠. 그 밑에 거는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팔십. 그죠? 다음 요거는 사십이니까 플러스 사십이니까 팔십. 요거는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팔십. 이렇게 입력시켜줍니다. 입력시키는 이해가 가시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은 이런 현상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것도 또 복제합니다. 자, 이번에는 십오 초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복제를 하나 가지고 여기를 십오로 입력합니다. 일, 오, 하나, 둘, 셋 이렇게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복사를 합니다. 이렇게 쭉 당겨주고 또 복사 쭉 당겨주고 또 복사 이렇게 당겨줍니다. 자, 이번에는 어 제가 올린 영상물과 같이 여기 원래대로 돌아가겠죠. 원래 원래 여기에 일, 어, 영 초에 있던 요대로 돌아가야 되겠죠. 요대로 이렇게. 그래서 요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 가속을 제로를 주면 되겠죠. 다. 그죠? 이렇게 제로를 주면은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애니메이션 주기 이전으로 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제로. 똑같이 복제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키프레임 에디터를 어, 전번에 제가 프로쇼에도 이야기했죠. 키프레임 에디터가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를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애니메이션을 잘 만들 수 있다고. 그래서 이거를 복제해 가지고 이번에는 이십 초로 가야 되겠죠. 이십 초. 이십 초로 가고 이걸 복제합니다. 또 당겨주고 복제해서 이렇게 당겨줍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기와 똑같이 여기와 같이 돼야 되겠죠. 자, 이게 뭐 이렇게 휘어지 사십 도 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두고 키프레임 또 위에 올려서 회전의 Y를 사십, 그죠? 다음 밑에 거를 마이너스 사십 되겠죠. 다음에 밑에 거는 플러스 사십, 밑에 거는 마이너스 사십. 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복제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복제를 해줍니다.
자, 이게도 복제를 해가지고 이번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게 이십오 초가 돼야 되겠죠. 이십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복제해서 이렇게 당겨주고, 어, 복제해서 이렇게 당겨줍니다. 또 복제해서 당겨주고. 자, 이거는 이번은 어디 겁니까? 여기와 같이 마찬가지가 돼야 되겠죠. 여기와 같은 음, 애니메이션이 적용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가서 위에다가 키프레임을 선정하고 이걸 팔십 이렇게 되겠죠. 그 밑에는 마이너스 팔십, 또 밑에는 사십이니까 플러스 팔십, 요거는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팔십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복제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복제해 가지고 마지막에다 이렇게 끌어 놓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끌어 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끌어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끌어 놓고 여기는 제로가 다 돼야 되겠죠. 처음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여기에 요, 방, 요 방향으로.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는 모든 게 제로가 됩니다. 또 제로 되겠죠. 또 제로, 예, 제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자, 영상물을 상영하면은 이런 식으로 서서히 휘어지고 그 안쪽으로 많이 휘어졌다가 예, 이렇게 다시 원상태대로 펼쳐졌다가 다시 원상태로 휘어지고 또 많이 휘어지고 예, 그대로 펼쳐집니다. 자, 이제 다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제 에이에이에이라는 프레임을 움직여 줘야 됩니다. 밑에 있는 하위 레이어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에이에이에이 프레임에 따라서 움직임이 되겠죠. 전부. 그래서 일 번 키프레임에 가가지고 키프레임 복제합니다. 이걸 오 초로 당겨줘요. 오 초. 하나, 둘, 셋 이렇게 당겨가지고 여기서는 Y를 마이너스 백팔십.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Y를 백팔십 하니까 요런 방향이 되겠죠. 네, 밑에 이미지가 다 따라 움직이죠. 아, 그래서 이 프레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해가시겠습니까? 이 상태에서 다시 키프레임 복제 합니다. 이 상태에서 십 초로 좀 십 초. 하나, 둘, 셋, 넷. 자, 십 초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까 그 영상물처럼 하려면은 Y는 백팔십 그대로 둔 상태에서 X가 백팔십 이렇게 되겠죠. 볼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와서 회전을 하고 이렇게 반대로 방향을 틀었죠. 자, 여기서 복제합니다. 요거는 여기 십 초니까 십오 초를 줍니다. 십오 초. 하나, 둘, 셋. 이렇게 십오 초에서는 음, Y, Y를, 어, Y를 그대로 두고 회전 제로를, 요걸 제로를 줍니다. 그러면 바로 돌아오겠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돌아옵니다. 자, 이해 가시겠습니까? 자, 여기가 십오 초니까 이걸 다시 복제합니다. 그래서 이십 초로 갑니다. 이십 초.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십 초 갔죠. 이 방향에서 이십 초에서는 어, 요걸 C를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완전히 회전하죠. Y를, Y를 마이너스 백팔십 그대로 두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봅시다. 요렇게 회전을 하고, 예, 이렇게 회전하고, 이걸 완전히 백팔십 도로 돌려줍니다. 이렇게 되겠죠? 또 복제합니다. 이걸 이십오 초로 옮겨야 되겠죠? 이십오, 하나, 둘, 셋 하면 이십오 초에서는 어, 이걸 C를 제로를 주고 어, Y는 그대로 둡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이렇게 회전을 하고 돌리고 돌리고 또 이렇게 회전을 하고 반대로 회전해서 이렇게 옵니다. 마지막이죠. 삼십 초 복제해 가지고 마지막에 끌어놓고는 예, 그래서 놓고는 모든 것이 다 제로가 되게 해줍니다. 이것도 제로. 다 제로가 되겠죠. 자, 이제 전체 영상물을 한번 상영해 보죠. 이렇게 해서, 자, 볼까요? 이렇게 돌아갑니다. 회전을 하고 돌고, 네, 이렇게 반대로 돌고 또 회전을 하고 삼백육십 도로 돌아서 반대로 삼백육십 도 돌고 원상태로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돌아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제 다 됐어요. 여기서 바닥에 깔 이미지를 하나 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주면은, 그래서 닫기 해서 영상물을 상영하면은 재밌는 영상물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전이 되겠죠. 그 에이브이 스튜디오는 그 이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잘 알고 있으면은 작성, 애니메이션 작성하기가 훨씬 편습니다. 그래서 개념을 모르시면은 본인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방금 설명했던 거, 키프레임 에디터, 예, 중요, 중요 포인트는 뭐냐면은 키프레임 에디터입니다. 여기에서 있는 거. 그래서 삽키를 잡고 눌렀을 때 이런 상태, 이 키프레임을 이해를 하고 잘 작성하는 사람이 애니메이션을 잘 만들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아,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어, 제가 일월 이십구일 날 올렸던 영상물, 예, 이런 영상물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방금 만들었던 이 애니메이션을 조금씩 이 키프레임 안에 있는 내용을 조금씩 변경을 시켜가면서 변경을 시켜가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훨씬 더 배움에 도움이 되겠죠. 이 키프레임 수치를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시켜주가면서 배웠으면은 이 키프레임 에디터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에이브이 Studio 쓰리디 공간 미디어 쇼에 대해서 제작 과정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